현관은 그레이색으로 도색을 했고요. 번호판은 아크릴판이 되어 있는 번호판입니다. 도어락을 교체했고 보조 자물쇠, 현관 바닥 타일은 마름모 스타일로 시공했습니다. 현관장, 이렇게 기존에 거실 등이 있었는데 이 스타일로 교체했습니다. 투톤으로 시공했습니다. 위에는 화이트 하이 글로시, 밑에는 그레이, 인조 대리석으로 시공했고 약간 어두운 색으로 해서 때가 안 타게. 이 거실에 문이 있었는데 제거를 해서 더 넓게 쓰기 위해서 베란다 타일을 교체했습니다. 벽이 다 무너져서 보수를 한 다음에 화이트로 페인트 시공을 했고 보일러는 새로 교체를 했습니다. 하늘창 샤시를 이용해서 시공했고 원래는 4짝이었는데 2짝으로 문과 문틀, 화장실, 작은 방, 안방, 문틀과 문을 교체했습니다. 검은색 테두리가 있는 LED 등으로 교체했습니다. 이쪽에 원래 전화선이랑 케이블선이 있었었는데 도배로 마감을 했고 콘센트만 남겼습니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장판은 KCC 제품이고 작은 방도 안방과 마찬가지 LED 등, 걸레받이, 천장 몰딩 교체했고 콘센트와 스위치 교체. 약간 아이보리 색상을 선택했고 바닥은 그레이 색깔. 천장은 동으로 해서 교체를 했고 집게들을 다 교체했습니다. 하나 안타까운 점은